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케이에이포 카니발, 케이에이포 카니발 어, 세라믹 실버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하이리무진 버전을 장착을 했거든요. 하이리무진 버전을 장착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차 출고되자마자 썬팅만 하고 바로 오셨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니 요 비닐까지 안 벗긴 이런 상태거든요. 근데 고객님께서 왜 차 출고하자마자 저희 전문 매장에 오셔갖고 루프박스 장착을 했냐. 자, 요즘은 고객님들 차량을 출고하실 때 흰색이나 블랙도 많이 출고하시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 차의 대표적인 그런 이제 시그니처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세라믹 실버라든가 아니면 판테라 메탈이든가 이런 색깔들이 있는데 어, 이 차 색깔하고 좀 더 일체감 있게 맞추시려면은 위에 루프박스도 같은 색깔로 하시면 좀 더 일체감도 있고 이렇게 하이 리무진 버전 느낌도 나거든요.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차 색깔에 맞춰서 똑같은 색깔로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얼핏 보시면은 저 차가 저 위에 루프박스 달려 있는 게 어, 하이 리무진인지 루프박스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차하고 밀착도 되고 이 색깔도 똑같이 맞췄기 때문에 외관상 보기도 좋고 고객님도 하이 리무진 느낌 나면서 운행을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고객님들이 린드메이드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체형 루프박스나 아니 루프박스 만드는 곳은 많습니다. 뭐 중국산도 있고 만드는 곳은 많은데 이 차하고 똑같은 도장으로 만드는 곳은 린드메이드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안전한 국산 수제작 린드메이드 제품을 취급하고 장착하고 있는 이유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그걸 다 인지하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설치를 했는데 지금 외관상 보시면 말씀드렸듯이 이게 하이리무진처럼 생겼지만은 그래도 루프박스예요. 루프박스고 용량이 무려 팔백 리터. 팔백 리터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용량이거든요. 근데 팔백 리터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느낌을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 안에 있는 짐들을 다 지붕에다 놓고 안전하게 또 운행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카니발이 일단 카니발 그 차량을 구입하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일단 짐을 많이 넣거나 사람을 많이 태워야 되는 그런 차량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이제 짐도 넣고 캠핑을 하실 사람도 많이 타시면은 짐 뭐 사람이 못 타거나 하는 짐을 또 못 넣어요. 그래서 이제 위에다가 넣고 넣으시면은 팔백 리터 대용량을 사용하시면서 이제 캠핑이나 나들이로 다니실 수 있고, 또 루프박스가 있으면은 굳이 캠핑 나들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차에 넣기 힘든 짐들, 뭐 겨울에 스키 보드라던가 여름에 유모차라던가 이런 다양한 짐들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루프박스 선택을 하시는 거고, 그리고 루프박스 같은 경우는 이게 단순 튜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하고는 무관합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불법 아닙니다. 검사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단순 튜닝입니다. 꼭 장착하고 가셔가지고 뭐, 어, 검사가 안 돼요, 어디 갔더니 안 돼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고객님 계신데 전혀 무관합니다. 자, 한번 제가 뚜껑을 한번 오픈해 볼 건데, 자, 차가 새 차다 보니까 제가 안에 밟진 않을 거예요. 그냥 요 키가 있는데 요 키 같은 경우는 이제 신형키예요. 신형키라서 키를 세 개를 제공하는데 어, 나머지 두 개는 스페어고 요 하나로만 열고 닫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키를 넣고 오픈을 합니다. 이렇게 오픈하면은 이게 열린, 열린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면 되는데, 이 하이리무진 루프박스 같은 경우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무게감이 좀 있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위로 좀 이렇게 올려야 돼. 힘을 좀 주셔야 됩니다. 힘을 주셔서 이렇게 올리는 건데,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가 살짝 올라가서 올라가 봤는데, 이게 말씀드렸듯이 팔백 리터가 절대 작은 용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는 이게 보여드리는 게 한계가 있는데 어마어마한 용량이거든요. 어마어마한 용량이고, 이게 말씀드렸듯이 린드메이드는 에프알피 유리섬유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내부 마감이나 이 안감 마감이나 그리고 이런 부속품 같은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요거를 싣고 이제 운행을 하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한번 어 이제 안에 내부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이게 이제 에프알피이기 때문에 그냥 에이비에스하고 틀립니다. 그리고 바닥에 기본적으로 이런 매트가 깔려 있어요. 매트가 깔려 있기 때문에 안에 이제 짐을 넣었을 때 이제 풍절음이나 이제 바람 짐 넣었을 때는 쿵쿵대는 그런 소리가 들라고 또 짐도 또 안전하게 또 보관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양문 열림 방식이기 때문에 이 양문 열림 방식은 동시 오픈되는 양문 열림 방식이 아니에요. 자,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실 때는 여기를 닫고 반대쪽 가서 오픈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뚜껑을 닫으실 때 열 때는 무게감이 있게 좀 올렸을 때 힘이 좀 들어가지만 닫으실 때는 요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내리시면은 또 닫힙니다. 이렇게 닫히고 이 앞에랑 뒤에 걸쇠 부분이 닫혔을 때 키를 다시 돌려주시면 키가 또 빠져요. 빠지시고 반대쪽 가서 오픈할 때는 요 키 가지고 반대쪽 가서 오픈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양문 열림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세라믹 실버나 어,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는 다양한 색깔 차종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카니발은 세 가지 종류로 루프박스 장착이 가능하세요. 린드메이드 루프칸 버전, 그리고 하이탑 버전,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이 리무진 버전 세 가지 중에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이 리무진 버전에서는 에이비에스 버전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저렴합니다. 하이 리무진 에이비에스 버전은 백칠십팔만 원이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린드메이드 에프알피 유리섬유 제품은 이백삼십팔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님 예산이나 차 색깔이나 어, 짐 넣으실 용량이나 이런 걸 다 감안하시고 구입을 하셔야지 가격이 싸다 비싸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번 구입하실 때 안전한 제품을 쓰셔야 되니까 저희 같은 루프박스 전문점에서 장착을 하시거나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고객님 맞게 설치해 드리고 있으니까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